통해 의료와 복지 분야 경기도 장애인 통합돌봄.
경기도 의료원과 함께 경기복지재단이 중증 장애인들의 건강을 돌봄으로써 모두가 건강하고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가겠습니다.
의료와 돌봄을 한꺼번에 우리 발달 장애인분들에게 서비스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서 굉장히 의미가 깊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경기도의료원에서 어, 이런 중증 발달 장애인분들에 대해서 찾아가는 돌봄 의료 서비스, 재택의료, 응급상황 발생 시 저희가 이십사 시간 동안 긴급 의료 지원 서비스를 통해서 어, 경기복지재단과 핫라인을 구축해서 우리 환자분들에게 어, 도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의료원과
경기도의료원과 경기복지재단이 중증 발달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경기복지재단이 함께 똘똘 뭉쳐서 장애인들의 건강을 살피겠습니다.